네, 먼저 1번 뽑아주신 분들 바로 카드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주제는 아, 나 정말 퇴사할까?가 바로 주제입니다. 우리 직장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비단 직장뿐만 아니더라도 일자리랄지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만둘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위에는 지금 우리 1번 분들이 좀 처한 상황을 조금 더 해석해봐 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를 주제로 조금 더 설명을 해봐 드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래서 퇴사를 해요 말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에 대한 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1번 분들 지금 어떤 상황이시냐면요. 너무 힘듭니다. 지금 단기간에 너무 많은 것들이 몰려 들어왔어요. 이게 무슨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요. 직장인이시라면은 나한테 너무 많은 일이 지금 몰렸어요. 그래서 나한테는 지금 휴식이 절대적으로 좀 필요한 상황인데 휴식을 할 수도 없어. 예를 들면 연차를 내야 되는데 내가 이미 연초나 중순에 연차를 다 썼어. 그런 이제 지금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이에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있고 지금 아주 극 연말이기 때문에 거의 뭐 지금 쓸 연차도 안 남아있고 또 너무 일이 몰려서 눈치를 보느라고 못 쓰는 그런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쉬지도 못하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체력이 딸리고 있는데 해야 되는 일은 계속 쏟아지고 위에서도 나를 바라보고 있고 아래에서도 나를 바라보고 있으니 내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계속 일을, 업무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우리 1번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럼 어떤 식으로 이 난관을 좀 해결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데 너무 완벽해지려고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 1번 분들은 어떻게 보면요. 내가 좀 맡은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고 내가 일단 하게 된 일, 나한테 주어진 일은 정말 완벽하게 해서 넘기려고 하는 그런 완벽주의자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에 굉장히 1번 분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지금 보세요. 카드들이 굉장히 암울해요. 정말 절대적인 휴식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한데 그게 따라주지 못하니까 스스로 너무 힘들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너무 많은 걸 혼자 이고지고 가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미 좀 내가 어쨌든 올해 같은 경우는 초반, 중반 이렇게 쭉 끌어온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잘 마무리하고 이제는 뭔가를 더 막 끌어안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제는 가진 것으로 좀 충분히 만족하고 이미 내가 해온 영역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일단은 좀 지켜보고 좀 이렇게 좀 스루 해버릴 건 스루 해버리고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우리 1번 분들은 너무 내가 완고한 결정을 내려야 된다. 내가 너무나도 strict하다고 할까요? 기준이 너무 높아요. 특히 나 자신에게 기준이 좀 엄격한 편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 오히려 상대방이나 다른 남은 타인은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하실 수 있는데 나 자신에게만큼은 엄청 엄격한 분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한 성향이 스스로를 되게 옥죄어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약간 이런 마음 가지셨으면 좋겠어. 일이 망하지 내가 망하냐? 이런 식으로의 마인드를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있고서야 일도 있는 거고 내가 있고서야 직장도 있으니 일이 망한 거지 내가 망했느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조금 스루 해버릴 건 스루 해버리셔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약간의 퇴사 충동이라든가 퇴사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우리 1번 분들에게 좀 결론을 말씀드려보자면요. 퇴사는 약이 아닙니다. 우리 1번 분들 퇴사 조금만 참아주세요. 퇴사 욕구를 좀 참아주시면 분명히 해뜰 날이 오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터널인 것 같아도 이 터널 끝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운 법이다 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우리 1번 분 지금까지 너무 잘해오셨고 너무 쉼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어쩌면요. 일 외적인 것들도 내가 너무 신경 쓸 게 많아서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사적인 부분의 사생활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너무 짐을 지어왔기 때문에 스스로 좀 내려놓거나 아예 하나쯤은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우리 1번 분들은 잘 달려오셨다. 꾸준히 열심히 잘 달려오셨다라는 방증이니까요. 조금 내려놓으실 지언정 퇴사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굉장히 자유로운 몸이 되고 싶고 퇴사하면은 다 해결될 것 같고 만병통치약일 것 같고 하시겠지만 지금은 좀 참아주실 때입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지금은 좀 참아주실 때예요. 예를 들어서 퇴사를 하고 뭔가 다른 프로젝트라든지 다른 일로 넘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그 시기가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약간 퇴사하시기에는 시기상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오히려 조금 더 내 역량과 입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요 시기만 조금 잘 무난하게 견디면 결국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게 된다라든가 회사 내에 나의 입지가 조금 다져져서 사람들이 나를 따르는 그런 포지션을 이끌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한 어쩌면 윗사람들, 선임이나 아니면 뭐 상사, 요런 팀장급 분들이, 관리자분들이 나를 조금 더 격상시켜서 대우해주거나 아니면 승진 또는 뭐 급여가 오르는 이러한 인상, 급여 인상 이런 일들이 조금 일어날 수 있는 바로 목전에 있으시니까요. 퇴사는 조금 멈춰주시고 나의 스스로의 조금 그 강박이라든지 그 엄격한 기준을 조금만 내려놔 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1번 분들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자, 1번 분들 해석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어서 2번 뽑아주신 분들 바로 카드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2번 분들, 2번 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2번 분들이 처한 상황을 조금 짚어봐 드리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해석을 드린 다음에, 그래서 퇴사를 할까요? 말까요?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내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2번 분들 정말 친절하신 분들입니다. 남의 일도 내 일처럼 하고요. 굉장히 후배가 힘들어하거나 쩔쩔매는 모습 혼자서 못 보고 있습니다. 다 도와주려고 하고 내 일이 조금 좀 약간 delay 되더라도 그런 한이 있더라도 남의 일부터 발벗고 나서거나 약간 이런 캐릭터, 정말 멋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회사 내에서 뭔가 신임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두터우실 것 같고 그 대신에 업무는 되게 많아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 2번 분들에게는 믿고 맡기기 때문에 due date, 그러니까 해야 될 일 그 시간 있죠. 그 시기를 굉장히 좀 좁게 주거나 타이트하게 줘서 당신은 이거 하실 수 있잖아요 라는 그런 얘기, 그런 포지션에 좀 놓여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말은 안 해도 속마음에서는 좀 되게 왜 나한테만 이렇게 좀 과하게 과부하가 오는 걸까? 뭐 이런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일을 해도 해도 끝이 없다. 나는 계속 뭔가 하나를 끝내고 보고를 하면 위에서 또 업무를 내리고 또 업무를 내리고 계속 이런 거에 반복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도 그럴 것이 우리 2번 분들은요. 하나를 하면 그걸 굉장히 잘 해내요. 그래서 하나를 이제 상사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를 줬을 때 이걸 너무 잘하니까 두 번째 일도 또 시키고 싶고 세 번째 일도 또 시키고 싶고 약간 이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윗사람들한테 좀 사랑을 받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지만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상하게 나는 좀 힘들어지는 그런 구조가 되실 수 있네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2번 분들.
그럼 우리 2번 분들에게 지금 그럼 어떻게 조금 하면 좋을지, 지금 어떤 이 상황에서 좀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근데 이제 좀 상황과 해결책에서 같이 지금 전차 카드가 들어와 있어요. 자, 요 의미를 조금 자세하게 풀어드리고 싶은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근데 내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주어진 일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면 저는 조금 일을 꾀를 부려보거나 아니면 좀 지금보다 조금 속도를 늦게 뭔가를 한다면 그러면 좀 해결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또 오히려 답이 아니다라는 마음이 라는 부분이 보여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2번 분은 2번 분이 유지해오신 그 패턴이라든지 그런 성향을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대요. 가져가시되 우리 2번 분이 오히려 조금 더 단호해지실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의 역량을 낮추거나 아니면 일부러 못하게 되거나 아니면 일부러 조금 꾀를 부리거나 이런 행동을 하시기보다는 나의 능력은 충분하고 이거 내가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 한 일주일 걸릴 일을 나는 한 3일이면 다 해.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런 역량을 보여주세요. 마음껏 보여주고 정말 다 해내세요. 그렇지만 그런 나는 충분한 역량이 있는 사람이지만 어떤 사람이 나에게 더 과중의 업무를 맡긴다면 그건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A라는 일도 잘 해내야 되는데 이것만 하기에도 지금 일주일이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추가 업무, 엑스트라 업무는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맡겨주세요 라든가 조금 더 자신의 짐을 덜어버릴 필요가 있다. 하지만 확고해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우리 대부분의 직장인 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건데 그게 뭐냐면 그 고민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제 예스맨이 되어야 하느냐 또는 내가 어디까지 거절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요즘 트렌드도 그렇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을 상담해드리면서 제가 느낀 건데 생각보다 no라는 말을 못하고 거절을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당연히 이해갑니다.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이 회사를 1, 2년 다니고 그만둘 게 아니기 때문에 장기 근속을 원하신다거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내가 봤을 때에는 거절을 좀 잘 현명하고 예의 바르게 할 줄 아는 그런 캐릭터가 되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특히 2번 분들에게 지금 정말 가장 필요한 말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우리 2번 분들은 정말 다 yes yes 하면서 근데 그 마음속에선 굉장히 우러나오고 배려심이 좋으셔서 그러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뜻이 왜곡이 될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직장은 정말 냉철한 세계고 정말 약육강식의 곳이기 때문에 내가 잠깐 삐끗하면 나의 평판이 조금 흔들린다거나 아니면 나에게 과중한 업무가 모인다거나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걸 10분 활용은 하되 나의 짐을 좀 스스로 덜어버릴 수 있도록 약간 예의 바르고 현명하게 거절할 건 좀 거절하는 그러한 포지션을 유지해 주시면 아주 금상첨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 끙끙 앓아오셨을 것 같은 2번 분들, 그럼 저 퇴사 어떡할까요? 라는 질문에는요, no라고 대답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모로 퇴사에 대한 유혹이나 이런 걸 좀 흔들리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음은 좀 반반이실 것 같아요. 지금 퇴사를 하면 내가 사실 할 게 없어, 라든가 자신이 없어, 뭐 고정지출을 막을 수 있는 수완도 없고 내가 모아놓은 돈은 있다고 하지만 그건 1, 2년이면 다 어떻게 보면 다 줄어들 텐데 내가 지금은 뭐 마땅한 대체 수완이 없어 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반반이 오가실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타이밍에 아예 직장까지 그만두시거나 아니면 하시는 일을 접게 되신다면 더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시기상조입니다. 2번 분들 시기상조입니다. 나한테 자꾸 어떠한 유혹이 온다거나 좀 그만두고 싶고 쉬고 싶다라는 타이밍이 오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땐 차라리 뭐 연차를 내거나 휴가를 내서 조금 쉬실지언정 아예 그만두는 거는 조금 지양해 주시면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하면 2번 분들 능력은 정말 많으신 분들이고 게다가 인성까지 좋으셔서 정말 그야말로 후배들 같은 경우는 아마 이 2번 분들을 진짜 롤모델로 삼으실 거예요. 그러한 포지션도 있고 또 앞으로 뻗어나갈 가지도 무궁무진하고 아주 그 수채화 같은 분들이세요. 그래서 하얀 도화지에 지금 여러 붓터치를 해놓으신 상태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음영을 주고 이제 완성해 나가는 단계인데 그만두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차라리 수채화로 따지자면 물감을 이제 막 풀었는데 더 이상 색깔이 너무 많이 섞여 있어서 제대로 된 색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붓을 깨끗하게 빨아야겠죠. 그것처럼 나 자신을 굉장히 조금 힐링할 수 있도록 나 자신의 마인드를 조금 오히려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예 그만두시기보다는요. 근데 2번 분들은 그래서 나의 마음 챙기는 거, 요런 거에 대한 뭔가 수련을 한다든가 마음 수련을 한다든가 명상을 한다든가 아니면 기록을 해본다든가 뭐 요런 식으로 스스로의 마음을 좀 다스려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번 분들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 네, 우리 3번 뽑아주신 분들 바로 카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3번 뽑아주신 분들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짚어드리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를 한번 좀 해석해드린 다음에 퇴사할까요? 말까요? 명확한 해답 제시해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3번 분들은 좀 신입사원이거나 아니면 근속연수가 얼마 되지 않는 그런 분들이실 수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곳에 이 조직이나 그룹 단체에 들어오긴 했지만 내가 들어오기 전에 상상했던 모습과는 좀 다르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가 있고, 또는 내가 들어와 보니까 너무 버겁다. 또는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은 정말 잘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충실하게 회사에서 시킨 거 하고, 뭐 회사가 아니라 내 일터라고 한다 해도 거기서 필요로 하는 그러한 일들을 성실하게 하루하루 충실하게 해내고 계신 분들이다. 이렇게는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고민이 있죠. 우리 3번 분들 고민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여기랑 안 맞는 것 같다. 오래 다닐 곳이 못 된다. 오래 할 일이 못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요러한 지금 3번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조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은 좀 기대가 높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대가 높았던 면이라기보다는 어쩌면 나에게 잘 맞는 일이라든가 환경을 좀 찾아가는 과정 속에 놓여 있으신 건데 다행히 빠르게 찾아내신 거죠. 우리 3번 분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자기랑 잘 맞고 안 맞는 거를 현명하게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3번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직감이 맞으실 수가 있어요. 3번 분이 생각하는 그 시기라든가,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시기에는 이렇게 하면 좋겠어 라고 한다거나, 이 시기에는 내가 여기를 좀 다녔으면 좋겠어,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 라고 했을 때 굉장히 다 맞으셨을 거예요. 딱딱 맞아떨어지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만큼 자신의 그런 미래도 설계를 잘하고 또 자기의 그 인생을 잘 이끌기 때문에 오늘날 이 자리까지 이렇게 와주실 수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런 이제 과정 속에서 놓여 있는데 지금에 계신 몸담고 있는 조직이라든가 내가 하는 일이 지금 맞지 않다라고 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해결책으로서는 사실은 우리 3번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일을 좀 접거나 아니면 좀 바꿔보거나 변화를 좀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해오신 게 물거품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해오신 그거 바탕으로 이게 다 경험으로 축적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3번 분은 지금까지 해오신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부터 뿌리를 뻗어나가는 그러한 시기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먼저 제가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과감하게 떠나셔도 됩니다. 우리 3번 분들은 과감하게 떠나시거나 퇴사를 하시거나 다른 일로, 다른 분야로 나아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능력이 일단 출중하신 분들이고요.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우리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뭘 몰라서 판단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3번 분은 이미 충분히 알고 굉장히 내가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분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사실 아니다 싶으면요, 금방 그만두고 금방 다른 길로 턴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물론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는 내가 너무 속단해서 어느 정도의 기준 없이 그냥 그만두고 무턱대고 나가버리는 건 약간 나를 생각했을 때 내 자신에게 좀 무책임한 행동일 수가 있지만 우리 3번 분 같은 경우는 그런 분은 아니시라고 보여져요. MBTI로 따졌을 때도 약간 P 같은 측면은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업무할 때나 내 일상에서는 굉장히 T 또는 J, P랑 했으니까 J겠죠. J에 그러니까 그 계획적인 그런 분들이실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생각, 지금 우리 3번 분에게 드는 생각 이런 것들이 우연히 들어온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여져요. 다 시기가 있고 맞는 운때가 있는데 그걸 자기에게 맞는 운때를 잘 짚어내시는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거나 버겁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더 늦어진다면 내가 매너리즘에 빠진다거나 아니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동공이 확 풀린다고 하죠. 동공 풀리고 그냥 기계처럼 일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조금이라도 빠를 때, 그리고 나이로 보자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다른 방향으로 빨리 전환을 하신 다음에 또 그 분야에서 또 열심히 경험을 축적해 나가시는 거, 요런 것도 우리 3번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특히 뭘 해도 좀 되실 분이라고 보여지는 게 굉장히 임기응변이 뛰어나실 것 같아요. 이걸 해도 잘하고 저걸 해도 잘하고 소위 말해서 있죠. 무인도에 떨어져도 잘 살아남으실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굉장히 거센 파도가 밀려와도 내가 스스로 만든 돛을 띄워서 돛단배에 타서 그걸 앞으로 노를 저어 나가면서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나아가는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3번 분들 같은 경우는 스스로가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가 있고 또 심리적으로 굉장한 압박을 느낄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해도 압박이고 저렇게 해도 압박이라면 이왕이면 내가 선택한 길로 걸어갈 때 해결 능력이 더 빛을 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3번 분들 같은 경우는요, 과감하게 지금 너무 아니다 싶은 곳에서는 나와주시는 것도 탈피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알 같은 게 있을 때 누군가 그 알을 깨주면 그냥 그건 달걀 후라이예요. 그죠? 근데 그 알을 자기가 직접 깨고 나오면 그 알은 새가 됩니다. 그 안에 들어있던 생명체는 새가 돼요. 그것처럼 우리 3번 분들은 내가 지금 이 스스로의 환경 속에서 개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니다 싶을 때는 빠르게 그곳을 손절하고 나와서 새로운 영역을 구축하는 거, 이것도 답입니다. 근데 정 불안하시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 계시면서 다음 방향, 다음 행보에 대한 계획을 우리 제2의 성향이 있으신 3번 분의 성향처럼 어느 정도 좀 세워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과감하게 퇴사를 하시는 거, 이것 또한 방법이니까요. 퇴사를 염두에 두고 또 하시다 보면 또 오히려 마지막에 이제 불꽃을 태울 수가 있는 그런 능력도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방향을 열어두고 고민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번 분 여기까지 해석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4번 뽑아주신 분들 바로 카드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4번 분들, 오. 자, 마찬가지로 우리 4번 분들이 지금 처해진 상황 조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그러면 제가 어떻게 이 난관을 해결하면 좋을까요? 해석해드린 다음에 명확하게 퇴사할까요? 말까요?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4번 분들 있잖아요. 4번 분들은 어느 정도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지금 계신 곳, 그룹, 조직, 단체 내에서 굉장히 연륜도 쌓여있고 최소한 5년차 이상은 되셨을 것 같다라는 부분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쉼없이 달려오신 만큼 아주 우리 4번 분들을 따르는 무리도 있을 것이고 후배라든가 선배라든가 우리 알게 모르게 4번 분을 좀 지지하고 신뢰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본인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너무 많이 열심히 달려왔고 내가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출근해서 일하고 또는 내 일을 한다면 내 일을 열심히 진행해왔기 때문에 쉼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금 좀 휴식이 필요한 시기예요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휴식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하시다가 이 4번 분들 결국 퇴사하면 안 될까요? 라는 생각까지 오시게 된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4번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떤 해결책을 내려드릴 수 있냐라고 봤을 때 우리 4번 분들 같은 경우는 해결책이 바로 이겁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노하우를 좀 알려주거나 좀 나의 지식이라든지 나의 이런 지적인 그런 이제 영역에서의 어떤 가르침 이런 것들을 나눔해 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가 약간 매너리즘에 좀 빠져 있으실 것 같다라는 부분이 많이 크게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스터디를 하나 만들어서 이러한 쪽에 어떠한 지망생분들에게 좀 뭔가 도움이 된다거나 도움을 좀 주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왜 그런 거 있죠. 나는 내가 그만둔 이 직장은 누군가는 굉장히 갈망하던 곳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나는 좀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이 바닥에 잔뼈가 굵고 여기서의 좀 못 볼 꼴 볼 꼴을 다 봐서 이젠 조금 힘들어 라고 하실더라도 누군가는 또 여기가 로망이고 누군가는 여기에 입사하고 싶어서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이력서 검토하고 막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뭔가 우리 4번 분들이 나의 좀 재능을 기부해 주시고 이런 형태가 아주 정말 적합하신 그런 시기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좀 아닌 건 아니다라고 좀 과감하게 뭐 현실을 좀 보여주신다거나 아니면 조금 뭐 스터디를 이제 운영해 주시면서 아니면 스터디까지 힘들다 이렇게 하면 뭐 후배들을 좀 찾아서 그 도움을 좀 필요로 하는 후배들에게 우리 4번 분의 경험담이라든지 나의 포트폴리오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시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기회가 되신다면 그런 이제 후학 양성 있죠. 그런 후학 양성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조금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예요 라고 한다면, 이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신다면 회사나 조직, 그룹, 단체 내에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도와주셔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랬을 때 우리 4번 분은 지금보다 더 뭔가 뿌듯함이 느껴지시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본인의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약간 스스로가 그냥 정체돼 있는 것 같고 좀 재밌는 일이 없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일이나 업무에 있어서도 조금 내가 그냥 그저 그렇다. 이제는 감회가 없고 감회가 새롭지 않고 그냥 그저 그런 일을 하는 것 같다. 너무 익숙한 나머지 이제는 약간 너무 좀 시시하다, 지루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조금 나의 재능도 기부하고 후배들을 도와주거나 또는 선배 일을 좀 덜어주면서 내가 스스로의 좀 보람찬 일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회사 내에서의 일에서요. 그리고 또 개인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요. 개인적으로는 지금이요. 오히려 체력을 다져주실 때다 이렇게 보여져요. 이미 한 텀을 진행해 오신 바가 있지만 그 한 텀을 더 나아가기 위해서 새로운 그 시기의 시작 앞에 서 계신데요. 그럴수록 뭔가 체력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진짜 우리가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체력은 국력이다 이런 말도 있고 뭘 하기 전에 무엇이든 뭘 하기 전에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체력이다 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정말 우리 4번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진짜 딱 체력을 좀 키워주실 때예요. 그래서 업무에 굉장히 매진해오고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4번 분들 지금은 뭐 가볍게는 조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뛰면서 산책을 하신다거나 하는 게 좋고요. 조금 더 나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하신다면 정말 PT를 뭐 끊어서 개인적인 운동을 좀 해보신다거나 이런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새로운 형태의 성취감이 생기면서 우리 4번 분의 갑자기 또 일적으로라든가 업무적으로 굉장한 그 의욕이나 이런 것들이 활력이 좀 불어넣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4번 분들 그럼 저 퇴사해요 말아요? 라는 질문에는요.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찌 보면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 4번 분들 굉장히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나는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뭐 힘든 일도 겪어봤고 슬픈 일도 겪어봤고 또 아주 즐거운 경사도 있었고 했으실 것 같은데 그게 만약에 아니라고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무난하게 잘 이끌어오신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가장 보통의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4번 분들 정말 무난하게 회사 생활 해오셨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약간 그런 축배를 조금 즐길 시간이에요. 오히려 매너리즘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특별할 게 없다라고 생각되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즐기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뭐 필요하다면 나에게 있어서 뭐 독서라든가 아니면 뭐 아까 말씀드린 운동 그리고 뭐 제2의 3의 취미나 외국어 배우기라든가 이러한 새로운 것들에 조금 눈을 돌려보실 때도 지금이고요. 그래서 해보지 않은 영역에 조금 도전해보실 수도 있는 그런 여유가 좀 돌 때니까. 왜냐하면 업무도 충분히 잘하시면서 그런 다른 부가적인 것으로부터 얻은 활력으로 또 활용까지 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지금은 착장이 돼 있거든요. 장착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4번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해내실 수 있는 능력치가 쌓여 있는 레벨업이 되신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만두지 마시고 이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여유를 좀 마음껏 즐기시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을 좀 도와주신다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삶을 또는 일상을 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4번 분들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